만나고 싶은 스님이나 재가자를 초대하는 단박인터뷰 순서입니다. 조계종의 승가 교육을 책임지는 곳, 바로 조계종 교육원이죠.
시대에 맞는 승가 교육을 통해 올바른 승가상 확립에 노력하고 있는 조계종 교육원 교육부장 진각 스님을 전경윤 보도국 교계문화부장이 만났습니다.
예, 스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진각 스님께서는 이제 조계종 교육원의 교육부장을 맡으신 지도 벌써 이제 6개월이 훨씬 지났고 작년 11월에 맡으셨죠?
예.
자, 이게 상당히 그 일도 많고 상당히 복잡한 업무인데 어떻게 요새 어떻습니까?
이렇게 교육부장으로 오게 될 줄도 몰랐고요. 이제 능력도 그렇게 많지 않고, 또 교육원에서 보니까 박사학위를 소지하고 계신 스님들만 해도 한 200여 명이 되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박사학위도 없고, 예, 그런데도 어쨌든 교육원장 스님 개인적인 인연으로 이제 뭐 오게 됐습니다. 뭐 현재는 조그만 시골 사찰 주지를 맡고 있고, 그래서 뭐 처음에 올라올 때 언론에 보도된 것처럼 극구 사양을 했는데, 하여튼 맡게 돼서 지금까지 지금 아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예. <laughs> 이 조계종 교육원의 이제 원장 스님이 이제 다시 이제 재임을 하셔가지고 첫 해죠.
예.
예, 첫 해고 그래서 7대 교육원인데 올해 교육원의 어떤 그 핵심 목표와 방향 이 기회에 간단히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우리 목표라고 하면 원래 이제 교육원장 선생님께서 지혜를 이루고 자비를 실천하는 승가교육, 이제 이 지침 아래 종무행정을 이제 또 종책을 교육행정을 이렇게 펴나갈 건데, 어쨌든 이제 우리 지금 종단의 구성 부분에서 가장 또 이제 중요한 위치에 있는 부분이 스님들이고, 또 그런 교육을 일선에서 맡고 있는 이제 승가대학, 또 동국대학교, 또 백담사의 기본교육기관인 이제 기본선원, 이런 데가 또 이제 잘 운영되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데, 처음 이제 6기 5년 동안은 이제 체계를 이렇게 잘 잡으셨다면 지금 이제 교육 내용이 좀 내실 있게 또 잘 교과목이 운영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들이 이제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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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좀 더 이제 내용을 채우는 이제 과제가 남아 있군요. 그리고 이제 가장 또 중요한 과제 가운데 하나가 이 승가교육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 청규, 승가 청규 교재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
예, 그렇습니다.
진행되고 있습니까?
저희들이 이제 오늘 또 지금 이제 그 회의 한다고 좀 이제 늦게 왔습니다. 오늘 또 교육아사리 스님들 네 분과 또 이제 우리 고시위원장인 지한 큰 스님을 승가 개본, 가칭인데요.
네.
그래서 이제 그 큰 스님께서는 승가 생활 개본 그러면 어떻느냐 이제 또 이제 안을 좀 내셔가지고 오늘 이제 회의를 뭐 이때까지는 이제 저희들끼리는 많이 해왔는데 오늘 이제 위원장 스님 모시고 뭐 첫 이제 회의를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좀 많이 거의 이제 완성 단계에 있는데 아직도 좀 부족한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좀 보완해서 일선 승가대학의 교재로 좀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회의를 하고 또 만들어갈 계획으로 지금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예, 예.
이제 저희들이 승가대학 다닐 때는 계율이라는 이런 과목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
삼위율이라는 이제 그 뭐 10개 정도 이렇게 이제 배워가지고 승가 생활을 하고 또 이제 부처님 교리를 배우고 그리고 이제 계율을 좀 알고 싶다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이제 율원에 진학해 가지고 이제 극소수죠. 이제 그런 분들이 좀 이제 계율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그렇게 생활해 왔는데, 사회도 보면은 가정교육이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도 그런 취지에서 계율이 좀 생활화되도록 늘 좀 독송을 하고 몸에 좀 배이도록 이제 출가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이제 그게 생활화 되겠다. 그래서 이제 교재까지 생각하게 됐습니다.
예. 자, 교육원에 또 여러 가지 사업이 있는데 말이죠. 작년에 학인 염불 시연대회가 있었고, 올해는 학인 외국어 5분 스피치 대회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준비하고 계시죠?
예, 그 뭐 준비 잘 되고 있습니다. 예.
네.
작년에 이제 그 염불 시연대회는 이제 6기 이제 또 우리 지금 현응 교육원장 선생님 임기가 이제 끝나는 또 시점에 그래가지고 마무리 좀 행사를 좀 하나 뭐 해야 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해가지고 염불 시연대가 이제 마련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런데 이제 그게 뜻밖의 우리 승가대학 학인들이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뭐 프랑스에까지도 이렇게 좀 잘 소개가 되고 또 한국 불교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세계에 좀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게 염불 시연대회인데, 그럼 올해는 어떻게 무슨 학인들에게도 우리가 많은 것을 교육원에서 요구해가지고 교과 과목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이렇게 해서 이제 힘든데, 이런 학인들한테 어떻게 좀 즐거움을 주면서 영어도 이렇게 좀 이렇게 필요하구나, 또 영어 외국어도 좀 활성화시키고 이런 취지에서 이제 외국어 스피치데이를 준비했는데 지금 한 150여 명의 학인들이 개인과 단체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 9월 15일 날 예선을 거치고 10월 14일 날 이렇게 본선을 지금 하도록 그렇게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음. 어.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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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우리 그 조계종의 또 중요한 그 화두이자 과제 가운데 하나가 이게 출가 활성화.
네.
지금 출가자 감소 문제가 지금 대두돼 있는데 이 교육원에서 좀 어떤 부분을 가장 신경 쓰고 있습니까?
이제 출가자 감소 부분은 우리 종단뿐만이 아니고 국가적인 과제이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어쨌든 좀 국가에서 이제 요람과 무덤까지 그게 이제 잘 체계가 이루어져야지 이제 출산도 같이 이렇게 걱정하지 않는 이제 현실이 될 텐데, 그러면 저희들도 이제 그러면 이제 마찬가지일 거고, 또 이제 제가 이웃 종교인 천주교도 이제 물어봤는데 굉장히 거기도 아주 심각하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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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들보다 훨씬 더 심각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10년 전에 비해서 이제 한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예.
10년 전만 해도 500여 명, 500명이 넘는 출가자가 있었는데 1년에 지금 같은 경우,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한 220명 정도로 이렇게 줄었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출가자가 적은 현실에 그러면 출가를 하는 사람들의 그 퇴사자 하산율을 어떻게 하면 좀 줄여야 될 것인가.
음. 음.
교육원에서 많은 것을 신경 써야 되지만 또 이제 옛날에 교육원장 선생님 모시고 해인사에서 소임을 살 때 그때 이제 행자원을 해인사가 설치를 했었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이제 그래서 그때는 행자가 27명까지 있었었고 수계를 하고 나서 10명 이상이 또 이제 상주하고 있는 행자들이 있었습니다.
어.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경험을 한번 했던 그런 또 이제 상황이기도 하니까 또 어쨌든 해인사 이제 새 주지스님이 나오시면 행자원이라든가 이런 것을 좀 그 율원장 스님하고 승가대학장 스님들하고 좀 고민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시범 운영을 좀 잘 해보면 우리 종단에 좀 좋은 영향이 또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음. 예, 예. 예.